Hola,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금일 오전 마이크로소프트는 E3에서 엑스박스의 차세대 콘솔 관련 프로젝트 스칼렛에 관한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파격적인 성능 사양을 언급했습니다. 일단 기존 엑스박스 원 대비 네 배 향상된 성능과 백이십 프레임을 지원하고 팔 케이 해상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기존 대비 사십 배 이상 빠른 로딩 속도를 보여줄 에스에스디에 관해서도 언급이 있었고요. 차세대 콘솔이 이 에스에스디를 가상 메모리로 사용하는 부분도 언급했습니다. 이 행사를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해외 유저들의 다양한 의견도 볼 수 있었는데요. 어, 소니 불쌍하다, 어, 소니에게 조의를 표한다 등등, 어떻게 보면 그만큼 엑스박스의 차세대 콘솔 성능은 기대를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현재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는 금일 소개된 엑스박스의 차세대 스칼렛과 비교해서 성능이 부족한가? 라는 의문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재미있게도 이와 관련한 인터뷰 내용이 있었는데요. 일단 해당 내용을 정리를 해보자면 여기서 약간의 넌센스가 생기는데, 엑스박스 스칼렛에 탑재되는 칩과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에 탑재되는 칩이 근본적으로는 결국 에이엠디와 소니가 합작해서 제작한 이 칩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물론 마이크로소프트나 소니 모두 각 콘솔에 맞도록 이 조정 과정이 들어가겠지만 결국은 한 뿌리가 되어버린다는 거죠. 실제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역시 백이십 프레임을 지원하고 팔 케이 해상도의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다만 소니의 경우는 이 포케이에서 백이십 프레임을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이 각 제조사 간의 독특한 이 플랫폼성에 근거한 서비스에서 차이가 벌어질 것으로 보이고, 단순히 하드웨어의 스펙 싸움이 이전 세대만큼 치열해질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뭐 어찌되었건 놀라운 건 이 두 콘솔 모두 포케이와 백이십 프레임 그리고 팔 케이라는 이 데스크탑에서도 쉽게 달성하기 힘든 이 표준화를 목표로 하고 있으니 이천이십 년 어떤 모습으로 만나게 될지 참 설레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로운 영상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